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에 어울리는 헤어 컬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톤보다는 이미지나 추구하는 분위기, 메이크업 스타일에 어울리는 여름 헤어 컬러를 추천드릴 거예요. 각자의 스타일에 맞는 컬러를 찾고 싶은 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 건데요. 먼저 여러분이 어떤 이미지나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지부터 살짝 나눠볼게요. 꼭 정확하게 딱 하나로만 분류되는 건 아니고, 아, 나는 이런 느낌이 좀 가깝네 하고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요, 청량하고 맑은 이미지예요. 밝고 투명한 느낌이고 말 그대로 여름 바람 같은 분들이죠. 두 번째는요, 시크하고 도시적인 분위기, 차분하고 세련된 무드, 약간 도도한 매력도 있는 분들이에요. 세 번째는요, 내추럴한 꾸안꾸 스타일인데요. 꾸민 듯 안 꾸민 듯 자연스러운 멋이 매력적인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요, 사랑스럽고 러블리한 이미지예요. 부드럽고 귀여운 무드, 핑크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힙하고 감각적인 스타일이에요. Y2K나 스트리트, 다양한 컬러 조합도 자신감 있게 소화하는 분들입니다. 자, 이 중에 어떤 스타일이 제일 내 스타일 같으세요? 이 중에 가장 가까운 추구미를 골라보시고 분위기별로 어울리는 여름 헤어 컬러 바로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청량하고 맑은 이미지예요. 약간 여리여리하고 말할 때 눈빛이 맑은 그런 느낌 아시죠? 전체적으로 밝고 투명한 톤이 잘 어울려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는 컬러는 애쉬 베이지, 스킨 브라운인데요. 특히 애쉬랑 밝은 베이지 조합은 햇빛 받았을 때 진짜 여신처럼 빛나는 느낌이에요. 톤이 너무 무겁지 않아서 피부도 더 맑아 보이고요. 스킨 브라운은 밝은 브라운 느낌이지만 어두운 곳에서는 쿨하고 매트한 느낌이 너무 매력적인 컬러예요. 이 컬러는 정말 많은 분들이 어울리는 컬러라 여름에 가장 많이 하는 컬러랍니다. 뉴진스 하니님이나 아이브 장원영님 같은 맑은 이미지가 내 추구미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시크하고 도시적인 분위기예요. 말하지 않아도 포스 있는 느낌, 음영 메이크업이 찰떡인 분들 많으시죠? 블랙핑크 제니님이나 FX 크리스탈, 배우 노정희님이 내 추구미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는 블랙, blue black, charcoal gray 같은 묵직하고 깊이 있는 컬러들이 정말 잘 어울려요. 특히 여름에는 광택감 있는 블루 블랙이 햇빛 받을 때 은은하게 푸른빛이 돌면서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피부도 더 뽀얘 보이게 해줘요. 차콜 그레이는 탈색 없이도 시크한 무드를 낼 수 있어서 도전 부담이 적은 편이에요. 메이크업은 살짝 딥한 립이나 무펄 섀도우에 매치하면 아주 완성도 있는 느낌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여름에는 밝은 컬러, 가을, 겨울에는 톤 다운 이런 식으로 딱 나뉘어져 있었는데 여름에 까만 머리에 풀 뱅을 하는 것도 너무 멋스럽더라고요. 추운 날씨에 하는 것보다 더더 느낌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 누디한 립에 광택감 더해주면 진짜 완벽한 느좋녀가 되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요, 수지, 윤아처럼 뭔가 특별히 꾸민 것 같지도 않은데 자꾸만 눈이 가는, 보면 볼수록 세련된 느낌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바로 내추럴한 꾸안꾸 스타일의 정석이에요. 이런 스타일에는 ash brown, milk brown 같이 부드럽고 자연광에 은근하게 반사되는 컬러들이 정말 잘 어울려요. 예를 들어 애쉬 브라운은 피부를 뽀얗게 보이게 해주고 티 안 나게 분위기 있어 보이는 컬러라서 염색 많이 안 해보셔서 좀 고민되시는 분들에게도 부담 없이 추천드리고요. 밀크 브라운으로 염색을 하셨을 때 따뜻하고 부드러운 인상으로 보이기 때문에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누드톤 메이크업이랑도 찰떡이랍니다. 네 번째는요, 아이유님, 츄님, 박보영님처럼 눈웃음 한 번에 분위기가 몽글몽글해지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에겐 사랑스럽고 러블리한 컬러가 찰떡이에요. 그런데 너무 밝거나 채도 높은 컬러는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탈색 없이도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컬러 위주로 추천드릴게요. 대표 컬러로는 red brown, coral brown 추천드립니다. 요즘에 다시 톤 다운된 레드가 사랑받고 있어요. 너무 튀는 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좀 톤 다운된 레드로 고급스러우면서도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피치와 핑크 사이의 색감인 코랄 브라운은 야외에서 햇빛이 살짝 반사되면 피부를 환하게 밝혀주고 실내에서는 차분한 브라운으로 보여서 너무 튀지도 않아 두 가지 버전으로 스타일링할 수 있어요. 이런 컬러들은 러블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낼 수 있어요. 여기에 치크를 강조한 메이크업이나 컬러 렌즈를 살짝 매치하면 완성도도 급상승이랍니다. 다섯 번째는 있지 예지님, 전소연님, 뉴진스 혜인님처럼 스타일에서 센스가 느껴지고 평범한 룩도 자기만의 무드로 소화하는 분들 계시죠? 이런 감각적인 힙한 분위기에는 탈색 없이도 충분히 무드 살릴 수 있는 세련되고 쿨한 애쉬톤이 진짜 잘 어울려요. 요즘 Y2K street 무드 좋아하신다면 컬러로도 그 감각을 표현해보는 거 어떨까요? 추천 컬러는 ash brown, olive brown 같은 한눈에 시선을 끄는 감각적이고 도시적인 컬러들이에요. 쿨함의 정석인 애쉬 브라운은 회색빛이 살짝 감도는 브라운 컬러로 세련된 분위기는 확 살면서 과하지는 않아서 미니멀 룩이나 Y2K 스타일링에도 찰떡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름에 애쉬 브라운을 염색으로 뺄 수 있는 가장 밝은 컬러로 했을 때 시원해 보이면서 가장 여름스러운 무드를 낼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 dark olive brown은 cool warm 중간 지점에 있어서 어떤 피부톤에도 잘 어울리고 살짝 초록빛 감도는 느낌이 트렌디하면서 차분해요. 그래서 룩은 좀 튀게 입으시고 헤어 컬러는 조금 누르고 싶으신 분들은 카키빛이 감도는 톤 다운된 이런 세련된 컬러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볼에 좀 홍조가 있으시거나 붉은 톤이신 분들은 이런 카키 브라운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 컬러들은 립 포인트, 선글라스, 올백 스타일링 등 어떤 연출을 해도 확실하게 존재감이 생긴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꿀팁이 하나 있어요. 저는 컬러를 고를 때 단순히 예뻐 보이는 색만 보지 않고 꼭 눈썹 컬러나 평소 메이크업 톤, 그리고 자주 입는 옷 스타일, 추구하는 패션 무드까지 같이 봐요. 예를 들어서 헤어 컬러는 부드러운데 내가 주로 입는 옷이 좀 시크하거나 미니멀한 스타일이면 전체 이미지가 좀 안 맞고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컬러 추천드릴 때도 고객님 전체 무드나 입은 룩, 메이크업 스타일도 필수적으로 체크해서 추천드리는 편이랍니다.
여러분의 이미지나 추구하는 무드에 딱 맞는 헤어 컬러로 여름 분위기 확 바꿔보는 기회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요즘 고민 중인 컬러는 뭔지 남겨주시면 저도 같이 이야기 나눠볼게요. 그럼 오늘도 스타일 멋지게 완성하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